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성령께서 듣게 하셔서 오직 주님의 영광이 이 예배의 자리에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여러 성도님들을 이 자리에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이 시간 무거운 짐, 많은 생각들, 외로움과 슬픔 같은 것들, 이런 것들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께 집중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과 축복을 누리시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의 3개 연합군이 모압을 정벌하러 가다가 물이 떨어져서 물을 구하러 엘리사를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갔는데 엘리사가 하는 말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그리하면 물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3개 연합군이 땅을 파기 시작했는데 다음날 아침이 돼서야 물을 얻게 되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는 그냥 쉽게 땅을 파서 물을 얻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 행간에 엄청나게 우리가 생각해보고 묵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엘리사의 말을 듣고 땅을 파기 시작했는데 그동안 물을 못 먹고 땅을 팠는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땅을 팠는데 물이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처음에 계속 물이 나오지 않았는데 다음날 아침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들이 땅을 팠다는 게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각해야 될 문제입니다. 우리도 오늘날을 살면서 이와 비슷한 상황, 이와 같은 상황들을 경험합니다. 우리도 삶에 많은 문제를 만나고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주님께 순종하면서 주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게 하는 중에 도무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경우가 우리 삶에 허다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때그때 빠르게 다 응답해 주실 때도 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풀려나가게 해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아무리 내 생각은 이런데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꽉 막힌 듯한 그런 상황을 우리가 종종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럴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저 이스라엘 군대들처럼 끝까지 땅을 팔 것인가, 어떤 마음으로 그 순종을 감당할 것인가 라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기원전 약 850년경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랄했던, 하나님을 가장 패역하고 배반했던 아합 왕이 죽고 그러자 아합 왕 시대에 이스라엘을 섬기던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한 겁니다. 이제 아합 왕, 힘센 왕이 죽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에게 복종하지 말자라고 배반을 했을 때, 그때 여호람 왕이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연락을 해서 우리 모압이 나를 배반했는데 함께 가서 좀 싸워주시오 라고 부탁을 했고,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했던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그렇게 하겠다고 따라 나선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압을 쳐들어가는 길목에 에돔 왕도 같이 합세해서 세 나라 왕이 에돔 광야길로 이렇게 돌아서 모압 접경지대까지 가게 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여호람과 여호사밧과 그 에돔 왕이 기세등등하게 3개 연합군이니까 쉽게 모압을 무찌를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출발을 했는데, 처음 준비한 물을 먹으면서 가고 있었는데 7일 만에 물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건 뭐냐? 오는 길목에서 물을 전혀 공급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기들이 싸들고 온 물만 먹어가면서 아끼고 아껴 먹어가면서 7일간을 지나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7일이 되니까 이제는 군사도 가축도 먹일 물이 완전히 떨어졌다고 나옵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전쟁은 고사하고 모압 접경지대에 이르렀는데 7일 만에 전쟁터 접경지대에 이르렀는데 물이 다 떨어진 겁니다. 싸우는 건 고사하고 당장 살아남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 겁니다. 이런 위기에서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여호사밧 왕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제안을 합니다. 이 나라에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없느냐? 그랬더니 여호람 왕이 있다, 엘리사가 있다 라고 해서 이들이 마음을 합쳐서 엘리사를 찾아간 겁니다. 이런 상황에 엘리사가 한 말이 땅을 파십시오. 내가 여호사밧 왕을 봐서 하는 말인데 골짜기에 땅을 많이 파면 하나님이 물도 주시고 전쟁도 더 놀랍게 모압까지 다 해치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겁니다. 비와 바람은 없을 건데 땅을 파면 물이 나올 겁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준 겁니다. 땅을 파면 물을 얻을 수 있다고. 그랬더니 이 왕들과 군사들이 생각할 때, 아, 비와 바람은 없으니까 비는 안 오겠구나. 그럼 땅을 파면 물이 나오는 게 맞겠구나 라는 희망과 어떤 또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이니까 기대에 부풀어서 즐겁게 온 군대와 왕이 땅을 파라고 지시를 하고 땅을 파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그 시점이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으나 분명히 대낮이었겠죠. 대낮, 벌건 대낮. 엘리사를 만나고 돌아와서 벌건 대낮에 이제 곧 물이 나온다, 땅을 파자 라고 신나게 땅을 팠는데, 파면 물이 나올 것 같으면 점점점 젖은 땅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계속 마른 땅입니다. 먼지는 푸석푸석 올라오고 햇볕은 뜨겁고 마실 물은 이미 떨어졌고 그 고통 속에서 땅을 파는 겁니다. 몸이 약한 사람은 한두 명 쓰러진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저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쓰러진 사람도 생기고, 저녁 뉘엿뉘엿 해가 지고 날이 추워지고 그러면서 이제 불평불만하는 사람들도 많이 나왔을 겁니다. 이게 어떻게 하나님이 아직까지 물을 안 주냐? 엘리사가 우리를 속인 게 아닐까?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는 게 아닐까? 오만 가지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이 서로 갈등하고 그만 파자는 사람도 생기고 포기하는 사람도 생기고 하나님을 욕하자, 욕하고 돌아서자라는 사람도 생길 지경입니다. 그런데 놀랍게 이런 와중에 전혀 아무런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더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믿음이 없으면 보이는 상황에 막히고 좌충우돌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것이 맞습니다. 결국 이들은 지금 늦은 밤이 되었고 깊은 밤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팔 수 없는 그 순간에도 그들이 땅을 판 것입니다. 아침까지. 오늘 말씀에 아침 소제 드릴 때가 되어 물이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온 땅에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땅이 파여진 곳에 물이 채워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 땅에 가득했다는 건 계속 팠다는, 많이 팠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까지 이들이 어쨌든 포기하지 않고 많이 불평도 했을 테고 많이 넘어지기도 했을 테고 많이 서로 싸우기도 했겠지만 누군가가 이러면 안 된다, 계속합시다, 힘을 냅시다 독려하며 위로하며 아침까지 다 같이 그 자리를 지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침까지 땅을 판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벗어나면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땅을 파면 물이 나오는 건데 땅을 파도 이렇게 마른 게 나오면 내 상식을 벗어나는 순간 사람은 그만하고 싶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감사하게도 누군가의 독려, 어떤 사람이 합시다, 어떤 사람이 계속합시다, 여호사밧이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독려하고 위로하며 결국 아침까지 땅을 판 것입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끝까지 파기 싫은 걸 순종하며 팠던 겁니다.
그들이 어떻게 아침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들이 어떻게 물이 가득할 만큼 많이 팠다는 겁니다. 하기 싫어서 하는 척만 하면서 버틴 게 아니라 하기 싫고 죽을 지경인데 물이 가득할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하기 싫은데 최선을 다해서 팠습니다. 하기 싫은데 아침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 의심스러운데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어디서 할 수 있습니까? 소제 드릴 때. 그들이 그 아침에 실망스럽고 힘겹고 고통스러운데 소제를 드렸다는 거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순종하고 끝까지 흔들렸지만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들을 그렇게 움직였을 때, 그렇게 끝까지 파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역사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자신의 뻔한 수준의 기대, 아, 땅 파보면 물 나오겠지, 자신의 뻔한 수준의 기대를 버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붙잡을 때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뻔한 기대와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긴 하는데 늘 뻔한 기대 속에서 경험하기를 좋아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맞습니다. 빨리 응답해 주시고 상식적이고 일반적이고 남들이 다 잘 됐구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뻔한 기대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구하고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스라엘 3개 연합군처럼 내가 상식으로 물을 땅을 파면 나와야 되는 물이 안 나오고 이쯤 되면 나와야 되는데 죽을 지경인데 안 나오고 나의 뻔한 기대가 다 무너졌을 때 그때도 포기하지 않고 순종하는 자, 그런 자들에게 놀라운 은혜가 펼쳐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왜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역사하고 계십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그냥 편하게 땅 팠을 때 물 주시면 되지, 하나님은 그렇다면 왜 이렇게 하십니까? 지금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뻔한 기대로 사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나의 진짜 백성 이스라엘 유다, 내가 사랑하는 백성들은 이제는 뻔한 기대만을 누리며 살지 말라. 그것을 가르쳐주고 싶어서 오늘 땅을 파도 물이 나오지 않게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할 수 없는 중에 끝까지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우선은 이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서로 그만하자고 싸울 때 누군가를 통해 위로하게 하시고 누군가를 통해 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서로 내가 잘 이렇게 하자 하자 해서 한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위로하시고 품고 독려하셔서 새 힘을 주셔서 결국 아침까지 많이 팔 수 있도록 만드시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땅을 팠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물이 결국 옵니다. 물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이 결국 오는데 땅에서 파서 솟아오른 게 아니라 저 에돔 땅에서부터 흘러나왔습니다. 동편에서부터 흘러온 것입니다. 그러면 아침 소제 드릴 타이밍에 맞춰서 물이 쫙 차려면 그 물은 언제부터 흐르기 시작했을까요? 하나님은 땅을 파면서 죽겠다, 물 없다, 우린 끝났다라고 외치는 그 순간 어느 시점에 에돔 동편 저 끝에서 생수를 터치셨습니다. 이미 나는 죽겠어도, 나는 지금 이제 곧 죽을 것 같아도 그 생수는 흘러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놀라운 은혜. 우리는 짐작도 못하고 전혀 상상하지도 못할 그런 놀라운 생수가 에돔에서부터 어느 시점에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온 땅을, 온 골짜기 판 그 모든 곳에 가득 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순종한 그만큼이 아니라 그것을 못 채우시는 은혜가 아니라 가득 채우시는 은혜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3개 연합군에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일뿐 아니라 놀라운 복을 그들에게 부어주셨죠. 물로 해갈을 했습니다. 당연히 모두 신나게 다 해갈을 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통해 약속하셨던 모압을 너희들이 깨뜨릴 거다. 좋은 성을 다 무너뜨리고 좋은 밭에 돌밭으로 만들고 좋은 식물을 니네가 다 베어버리고 그렇게 해치울 거다라고 한 일을 정말로 이루셨는데 그 시작점이 이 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뒷부분에 나오지만 모압 군대가 멀리서 보니까 물이 빨갛게 햇빛을 받아서, 아침 햇빛을 받아서 빨갛습니다. 그들이 착각을 합니다. 저 3개 연합군이 마음이 안 맞아서 서로 싸웠구나. 밤새 땅 파면서 틱틱거리더니 저것들이 뭔 문제가 있어서 싸웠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서 다 죽었나 보다. 가서 노략하자, 쟤들 물건 빼앗으러 가자 하고 무방비 상태로 막 달려 들어갑니다. 그 진으로.
그랬더니 3개 연합군이 저것들 봐라, 칼도 제대로 들지 않고 온다 라고 하면서 다 쳐버린 겁니다. 아주 쉽게 하나님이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에돔에서부터 시작한 물은 해갈만 한 것이 아니라 전쟁의 승리를 이끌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이들에게 낱낱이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이 이 일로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는 더더욱 그랬을 테고 이스라엘의 요람 왕, 심지어는 이방 에돔 사람까지도 하나님이 일하시네, 하나님은 살아계시네 라는 것을 분명히 나타내셨습니다. 이 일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살고 있는 우리도 분명 이런 일들 속에 쌓여 있습니다. 순종했고 말씀 따랐고 기도했고 이 문제 풀리기를 간구하고 있는데 내 생각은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빨리 더 오래 끌지 않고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때가 우리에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겁니다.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 나는 할 만큼 했다, 나 충분히 기도했다, 나 충분히 순종했다, 나 고생도 충분히 할 만큼 했다, 이쯤 되면 물 주셔야지, 난 지금 죽겠다 라는 생각들을 우리를 가득 채울 때가 우리가 많습니다. 이때 우리는 포기하고 싶죠. 정말 서운하고 원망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그럴 때 그때 나의 놀라운 은혜는 시작된다. 나의 놀라운 은혜는 이미 에돔 땅에서 출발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도 이 이스라엘 군사가 그랬던 것처럼 죽을 지경이라도 아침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죽을 지경이라도 땅 팔 힘이 없어도 목이 타서 도저히 견딜 수 없어도 우리 최선을 다해서 주님 말씀 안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실망하면 안 되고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더더욱 안 되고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그분께 소제드리는 삶, 예배드리는 삶을 계속해 나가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께서 오늘도 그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동역자들을 이렇게 많이 붙여주신 겁니다. 서로 독려하고 서로 힘을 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다 경험할 수 있도록 서로 독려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뻔한 계획 가지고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가장 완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감사하게도 우리를 잘 아십니다.
우리의 수준, 어떤 사람인지, 쟤는 능력이 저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 다 알고 계십니다. 다 아시는 아버지십니다. 그러니 감사하고, 그러니 힘이 나고, 그러니 기쁠 뿐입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아직도 순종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세상과 현실은 갇힌 믿음은, 세상과 현실에 갇힌 믿음은 결국 우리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는 믿음이어야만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지금 당면한 문제, 반드시 그 문제 해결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갈증으로 죽지 않은 것처럼 오늘 그 문제를 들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자에게 그 문제로 죽음을 경험하지 않게 하십니다. 반드시 해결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더 큰 은혜는 그렇게 나를 품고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을 세상 어떤 현실보다 더 감사하고 사랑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경험되어지면 문제가 100개가 생긴들 뭐가 무섭겠습니까? 망한 것처럼 보여도 망한 게 아니라는 걸 하나님이 분명하게 심령에 새겨주시는데 무엇이 겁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복을 지금 주시려고 하시고 주고 계십니다. 이미 영생을 주셨고 이미 수많은 약속들을 해주셨고 오늘도 예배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계속 동역자들과 함께 힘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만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가는 인생길이 가시밭길 같아 보여도 결국은 그 길이 하나님과 함께여서 꽃길이라는 걸 확실하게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데 늘 내 수준, 내 상식, 내 기대, 이 뻔한 것만 붙잡고 은혜 받았다, 난 다 했다, 난 죽겠다, 이렇게 판단했던 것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제는 내 수준, 내 생각, 내 기대 내려놓고 예수님, 주님 붙잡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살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렇게 매일 말씀하셔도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흔들리고 또 흔들리며 주님 의심하고 괴로워했습니다. 하나님은 제 상식을 뛰어넘으시고 제 기대를 넘으셔서 가장 크신 것으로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하셨는데, 이렇게 나약한 저는 제 것에 맞지 아니하면 불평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할 때가 많았습니다. 죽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예수로 다시 살려주셨고 오늘도 은혜 주신다고 약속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바랍니다. 믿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만을 기대하며 꿈꾸는, 그래서 현실을 넘어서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앙감리교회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심령에, 삶에 주님은 이미 놀라운 은혜를 준비하시고 흘려보내고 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담대케 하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람의 입이 아닌 주님의 말씀만이 선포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역사하셔서 들을 것만 듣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로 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